탱커 기체라고 하긴 했지만 아군 보호만 하는 건 아니고 기체 성능에 따라서 오브젝트 확보나 아군 보호, 적탱커와 근접 기체 견제 등 역할이 달라진다. 탱커 기체라고 한 이유는 초대형이라 유지력이 전체적으로 엄청 높아서 탱커 기체라고 해놨다. 그리고 이 유지력의 대가로 기동성이 엄청 안 좋기 때문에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자리 잡을 곳을 잘 정해야 하는데 오브젝트 주변에 자리 잡는 게 일 순위고 오브젝트 활성화 타이밍이 아니라면 교전지역이나 교전지역이 보이는 곳에 자리 잡고 딜하면 된다. 보통 아군 보호를 하는 기체가 교전지역에 자리 잡고 적탱커나 근접 기체를 견제하는 기체들은 똑같이 교전지역에 자리 잡거나 교전지역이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는다. 체급이 높긴 하지만 탱커 기체도 일 점 사 당하면 죽는 건 똑같다. 그래서 탱커 기체마다 가지고 있는 생존 기술은 적절한 타이밍에 잘 써야 한다. 예를 들어 트리케라는 근접 기체가 붙으면 그냥 알받고 말뚝딜 박지 말고 요새 모드를 계속 껐다 키면서 최대한 패링을 유발해야 하고, 스테고는 많이 맞았다고 연막 쓰지 말고 주변에 자기를 케어해줄 아군이 없을 때만 켜서 도망가는 식으로 써야 한다. 이 내용은 탱커 기체의 아군한테 해당하는 내용이다. 아군 보호 기체든 적견제 기체든 체급이 높은 건 똑같아서 아군 탱커 기체한테 붙으면 대신 맞아주거나 아니면 갭해서 쫓아내주거나 하기 때문에 위험해지면 탱커 기체한테 달려가는 걸 추천한다. 아군 체력을 회복하면서 아군의 유지력을 올려주는 기체들이다. 기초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이 게임은 유체 아머란 게 있어서 필요성이 높지는 않다. 근데 힐러가 있으면 근접 기체의 암살 일 순위가 다른 기체에서 힐러 기체로 바뀌니까 다른 게임들처럼 생존이 매우 중요한 건 똑같다. 참고로 현 시점 힐러 기체들은 체력만 회복시켜주고 유체 아머는 회복시켜주지 않으니까 기억해두자. 루미네처럼 기동성이 좋다면 상관없지만 피나카처럼 기동성이 낮은 기체라면 오브젝트 주변에서 자리를 잡는 걸 추천한다. 힐을 제일 잘 받는 게 탱커 기체인데 탱커 기체가 주로 오브젝트 주변에 자리 잡기 때문이라는 이유도 있고, 오브젝트 주변이 아니라 다른 곳에 자리 잡는 기체들은 보통 공중이나 저격기체 멱살 잡으러 가는 기체들이고, 이런 기체들은 보통 알아서 잘 산 다음 힐 받으러 오기 때문이다. 그러니 오브젝트 주변에 자리 잡아서 본대 체력을 최대한 채워주는 게 좋다. 물론 교전 지역에 있으면 백 퍼센트 물리긴 하겠지만 생존성이 좋은 기체거나 본인 컨트롤이 좋다면 이걸 역으로 이용할 수도 있다. 앞서 설명했듯이 이 게임은 유체 아머라는 게 있어서 힐러의 필요성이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교전에서 힐러가 없는 것보다 딜러가 없는 게 손해가 더 크기 때문이다. 그래서 적 딜러가 본인을 죽이러 달려든다면 최대한 도망치다가 적이 포기하려고 하면 역으로 뒤통수를 후려서 꼴받게 하고 암살 의욕을 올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다. 물론 생존성이 낮은 기체거나 본인 컨트롤이 안 좋아도 앞서 설명했듯이 그냥 아군 탱커 기체한테 달려가면 살 확률이 올라가고 꼭 적 딜러를 유인할 필요는 없으니까 본인 실력에 맞춰서 플레이하자.